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자격증 공부를 하러 카페에 가는데요. 원래 공부할 때마다 책 한 권씩 꼭 챙겨가는데 오늘은 바로 잡동사니를 챙겨갈 겁니다. 오늘의 목표는 이 잡동사니 사랑편을 완독하는 거예요. 이게 안에 열 작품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분량이 많지도 않고 또 잘 보시면 책 한 권도 안 되는 분량이라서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부하다가 지치면 책 읽기 딱 좋겠죠? 그러면 저는 공부하고 독서하러 가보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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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제가 잡동사니 사랑편을 다 읽어왔습니다. 잡동사니 안에 있는 작품들은 생각해볼 거리가 더 많기도 하고 잡동사니를 활용한 독서 토론도 진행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스포 있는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각 작품마다 장르가 다르고 소재가 다르다 보니 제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는 어떤 것은 질문을, 또 어떤 것은 소재별로, 또 어떤 것은 저의 경험담이나 읽다가 떠오른 다른 작품들을 잘 섞어내서 여러분들에게 실컷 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로라의 밤입니다.
남편의 죽음 이후에 시어머니와 둘이서 함께 살게 된 며느리가 화자로 나오는 이야기예요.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나는 고등학교 때 친구에게 받은 오로라 엽서를 시작으로 오로라를 보러 가겠다는 꿈을 품게 됩니다. 그러다 세월이 흘러 현재 서울 하늘에서 오로라를 목격합니다. 그것이 캐나다의 옐로나이프로 오로라를 보러 떠나는 여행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얼떨결에 시어머니도 함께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건 아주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마지막 날 전까지는 오로라를 보지 못합니다. 낙천적이고 외향적인 시어머니를 따라다니며 다행히 그곳에서 오로라 말고도 다른 즐거움들을 만나게 돼요. 드디어 마지막 날 오로라를 보게 됩니다. 황홀했던 여행을 마치고 다시 반복되는 일상을 살아가지만 나의 안에는 어딘가 달라진 빛이 존재합니다. 이것이 간략한 줄거리고요. 제가 정리해보았을 때 이 작품에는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오로라, 배움과 자유, 거리와 관계 이렇게인데요. 먼저 오로라입니다. 오로라는 이 작품에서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오로라를 묘사하는 장면은 총 세 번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친구의 엽서, 두 번째는 서울 하늘에서 목격한 것, 세 번째는 캐나다 여행에서 본 것입니다. 친구의 엽서에서는 흑백인 줄 알았던 것이 다채로운 색깔이라는 걸 알게 되고요. 서울 하늘에서 목격한 장면에서는 사진을 찍으려고 했지만 잘 안 찍혔고, 마지막으로 캐나다에서 여행했을 때는 사진을 찍지 않고 눈으로 오롯이 봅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죠. 저는 이 작품에서 오로라가 우리의 삶 그 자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삶은 흑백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무수한 색깔이 있고, 찬란한 순간들은 사진으로 남기고 싶지만 금세 사라져버리고, 삶의 의미를 깨닫는 순간, 삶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는 저절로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요? 오로라 폭풍 아래에 누워서 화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 있다. 그럼에도 할 수 있는 일은 기다리는 것, 준비하는 것, 완전히 절망해버리지 않는 것, 실낱 같은 운이 따라왔을 때 인정하고 감사하고 모두 내 노력인 듯 포장하지 않는 것. 두 번째 키워드는 배움과 자유입니다. 시어머니는 평생 배움에 대한 한이 있던 분인데요. 수학 선생인 화자를 보면서 가끔은 시기하는 마음을 품기도 했지만 지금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아끼지 않는 인물입니다. 특히 여행에서 어머니의 배움에 대한 열정과 당당함이 돋보이는데요. 모르는 외국인들에게 유창하지 않은 영어로 대화를 걸고 한국인 여행객들에겐 화자와 대학원 동기라는 거짓말까지 치게 되죠.
단순히 배움에 대한 욕구라기보다는 저는 이것을 자유에 대한 욕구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했는데요. 남편이 죽고 아들까지 사고로 잃게 되면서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닌 스스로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거리와 관계인데요. 삼십이 페이지에서 인물들이 오로라를 보러 갈 때 앞뒤로 번갈아 박수를 치면서 언덕을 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이때 가이드가 갑자기 야생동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이런 행동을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동물에게도 사람에게도 그게 안전해요. 내가 있다고, 가까이 간다고, 피하고 싶으면 피하라고 알려주는 일, 서로의 안전을 지키는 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너무 가까운 거리는 오히려 불편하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 사이에서도 적정한 거리가 필요하다고 읽혔어요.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동거, 그리고 둘의 해외여행. 어떻게 보면 안 어울리는 조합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들에게 특별한 애틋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또한 이들의 관계 사이에 일정한 거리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의 딸 지혜가 나오는데요. 화자에게 손자 한민이를 무턱대고 맡아달라는 딸 지혜를 생각나게 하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특히 가족은 꼭 영 미터의 거리여야만 할까요? 특히 가족과 우리를 중요시하는 한국 사회에서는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을 키워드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죠. 사실 제가 이 잡동산이 사랑편에서 가장 좋았던 작품이 이 오로라의 밤이었습니다. 괜히 첫 작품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작품부터는 조금 빠르게 빠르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다음 작품은 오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이 작품은 워낙 유명하죠. 마지막 부분은 정말 지금 읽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부분인데요. 서로를 최고로 위하는 마음 때문에 각자 어긋난 선물을 해주게 되잖아요. 마치 우리 닭다리 양보하듯이요. 퍽퍽살을 좋아하는 아내한테 닭다리를 좋아하는 남편이 계속 닭다리를 주는 이야기요. 알고 보니까 이 아내는 닭다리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사실 이 이야기는 정말 반론할 여지 없이 따뜻한 이야기긴 하지만요. 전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진지 모드로 가보자면은 시계는 다시 사면 되고 머리카락은 다시 기르면 돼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이었죠. 하지만 만약에 서로가 서로를 위해 포기했던 것이 돈으로 환산할 수 없거나 본인에게 정말 소중한 돌이킬 수 없는 무언가라면 이게 과연 사랑이 맞을까요?
예를 들면 목숨이라던가 건강을 말이죠. 물론 너무 아름답지만 저는 제가 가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도 사랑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작품 초반부에 아내 델라가 일 달러 팔십칠 센트밖에 없고 내일은 크리스마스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저는 제가 일 달러 팔십칠 센트만 갖고 있다면 그걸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직접 만든 무언가를 해줄 것 같아요. 아름다운 동화에 너무 초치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서로를 위한 선물을 하다가 부질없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마냥 해피엔딩이 아니라 조금 찝찝했던 그런 엔딩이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다음으로는 강신재 작가의 젊은 느티나무입니다. 이 소설은 육십 년대 청춘들의 사랑을 다룬 소설로 꽤 유명하고요. 특히 첫 번째 문장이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봐도 너무 두근거리는 이야기고 그렇지만 어휘가 살짝 어려운 어휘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좀 검색하면서 읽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비끄러매다 라는 말은 줄이나 끈 따위로 서로 떨어지지 못하게 붙잡아 매다 라는 뜻이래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 작품의 배경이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인데 작품 안에서 코카콜라와 크래커를 먹는 장면이 나와요. 굉장히 부유했다는 뜻이겠죠? 마치 현대소설이라고 착각할 만큼 되게 깜짝 놀랐던 장면이었고요. 게다가 또 재혼도 나오고 또 혈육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자신의 오빠를 사랑하게 된 주인공, 이게 약간 요즘 드라마 재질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정말 시대를 앞서간 작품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작품을 한편의 로맨스 드라마처럼 흥미진진하게 읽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은 따로 키워드를 정하진 않았고 대신 명장면을 뽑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뽑으시는 명장면이 각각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대부분 세 장면을 뽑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장면은 수키가 현규가 마시던 콜라잔에 입술을 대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을 읽고 뜨악 했습니다. 수키의 마음이, 비밀스러운 마음이 아주 잘 드러나는 장면이었죠. 그 다음 두 번째 장면은 가장 많은 표를 받을 것 같은 장면인데요. 바로 편지를 거기 둔 건 나 읽으라는 친절인가? 입니다. 어머어머, 어머어머, 이게 뭐야? 무슨 웹툰 남주 명대사인 것 마냥 굉장히 핫했던 장면이고요, 저에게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뽑은 명장면은 수키가 느티나무 둥치를 이렇게 껴안고 반대편에 있는 오빠와 현규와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수키가 그 느티나무를 현규라고 생각을 하고 붙들고 있어요.
근데 현규가 그래, 숙희, 그 나무를 놓지 말어. 놓지 말고 내 말을 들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요. 서로 나무를 사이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굉장히 좀 아련아련했습니다. 네, 다음 작품은 프란츠 카프카의 시 사랑은 입니다. 이 시는 오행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주 짧은 시예요. 저는 이 시를 딱 여섯 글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자해다. 혹시 햄릿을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오필리아라는 인물을 아실 텐데요. 저는 햄릿을 읽어보진 않았고요. 대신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인 심규선의 오필리아라는 곡이 있어요. 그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나는 녹지 않는 얼음으로 당신을 조각해서 두 팔로 끌어안고 절대 놓지 않을 거예요. 내 미련함을 탓해도 돼요. 가슴이 시려와도 나는 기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 영원히 있길 바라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을 껴안으면 내가 아플 거라는 걸, 내가 시릴 거라는 걸 알면서도 그 사람이 녹지 않았으면, 그 사랑이 녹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이 사랑은 이라는 시의 내용과 좀 일맥상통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카프카의 사랑은 좀 다소 비극적이었나 봐요. 다음 작품은 에밀리에게 장미를 입니다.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미스 에밀리는 동네에서 오래된 명문가 사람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가문에 맞는 사람을 들여야 한다면서 혼인 상대를 다 거절하는 바람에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호머라는 남자와 만나게 되고 그녀는 어느 날부터 쭉 집 밖을 나오지 않습니다. 미스 에밀리가 죽고 나서 그녀의 집에는 그녀가 호머를 독살한 흔적과 함께 백골이 된 호머의 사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죽기 전까지도 백골과 함께 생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가 평생 숨겨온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그녀에게 장미를 건넬 수 있을까요? 이 작품도 굉장히 흥미롭게 읽었는데요. 어, 애초에 이 작품을 서술하는 화자가 우리들이라고 하면서 이 동네 주민들이 화자잖아요. 물론 호머를 독살하고 썩은 시체와 함께 살아온 에밀리도 이상하지만 에밀리를 둘러싼 이 우리들이라는 동네 사람들도 이상해요. 왜냐하면 에밀리가 이제 독살을 할 때 사용할 쥐약을 사니까 그녀가 자살하려나 봐 이러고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그냥 어, 그녀가 자살하나 봐 수근수근 수근수근 이러고, 또 호머랑 같이 다니면 어, 그 사람이랑 결혼하려나 봐 이러고, 호머랑 같이 안 있으면 아, 그 사람이랑 헤어졌나 봐. 정말 그들에게 에밀리는 가십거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맨 초반부에도 미스 에밀리가 죽고 나서 모두가 미스 에밀리의 그 집 안이 궁금해서 보러 왔다는 것도 좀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에밀리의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은 소름 끼치는 비밀을 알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에밀리에게 애도의 장미를 건넬 수밖에 없는 마음이 아픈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영화 혐오스런 마츠코의 일생이 생각나기도 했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데 이게 제목이 혐오스런 마츠코의 일생이 아니라 혐오스런 마츠코의 일생이거든요. 이것도 마츠코가 세상과 어떻게 단절되는지, 그리고 주변의 시선이 마츠코의 일생을 어떻게 혐오스럽게 만들어 버렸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작품이 재밌으셨다면 이 영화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또 영화를 보신 분들 중에서 이 영화가 재밌으셨다면 이 작품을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손미 시인의 사람을 사랑해도 될까? 라는 시입니다. 사실 이 시를 읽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억울하고 참혹한 사건 사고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 환멸나는 세상, 죽이고 죽이고 죽이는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해도 될까라는 물음을 던지는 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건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자책과 고뇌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내가 케이크에 초를 꽂고 변기에 앉고 방을 닦을 수 있는 건 역시 살아있는, 또 사랑하고 있는 나이기 때문이겠죠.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이런 사람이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 혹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세심한 의문을 갖는 그런 다정한 사람이 좋아요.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서희재의 두개골의 안과 밖이라는 작품에서도 내가 이런 걸 써도 될까? 라는 고민이 담겨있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뭔가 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는 것에 대한 조심스러움과 섬세함을 가진 사람만이 제대로 무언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네, 사람 사랑해도 됩니다. 손미씨, 사랑해도 됩니다. 다음 작품은 뭔가 유치하지만 매우 자연스러운 이라는 작품입니다. 열차에서 한눈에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남녀가 음, 막 커플이 돼서 풋풋하게 사랑을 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결말이 다소 좀 황당하긴 하지만 아무튼 이 제목 자체가 바로 사랑을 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유치하지만 매우 자연스러운. 이 작품을 읽으면서 첫눈에 반할 수 있다, 없다 밸런스 게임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은 사람을 보고 한눈에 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열차에서 딱 마음에 드는 이상형을 봤을 때 여러분은 이 주인공처럼 당당하게 가서 말을 걸 수 있을 것 같나요? 이 정도로 이 작품은 마무리하고 다음 작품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에세이 셰익스피어 글방입니다. 이 작품은 굉장히 짧지만 실비아 비치의 셰익스피어 글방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헤밍웨이가 돈이 없었을 때 실비아 비치의 글방에서 책을 대출받으면서
알겠습니다. 실비아 방에서에 대해 웹에
실비아 비치의 글방에서 아이,
알겠습니다. 실비아 비치의.
이, 이, 아, 비치의 <laughs> 글방에서 책을 대출하는 이야기인데요. 어, 헤밍웨이와 아내의 좀 사랑 넘치는 대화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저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글 쓰는 여자들의 특별한 친구라는 책에서 이 실비아 비치의 셰익스피어 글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더 이 작품이 조금, 어, 와닿았고 그 글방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글 쓰는 여자들의 특별한 친구 꼭 읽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다음 작품은 달빛입니다. 제가 이 작품에서 되게 웃겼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앙리에트 부인이 남편이랑 여행을 하면서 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워, 여보 키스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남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풍경이 당신 마음에 든다는 게 우리가 키스할 이유가 되지나 않아. 너무 어이가 없지 않나요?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어요. T야? 그러면서 앙리에트 부인이 심장까지 얼어붙는 느낌이었어. 난 증기가 가득 찬 채 완전히 밀폐된 보일러 같았지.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정말 극 F와 극 T니까 맞을 리가 없겠죠? 이 작품에 공감하기는 힘들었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게 남자가 아니라 바로 사랑 자체일 때가 많아. 이 문장은 공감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을 할 때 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을 사랑하는 내 모습을 사랑할 때도 있거든요. 이 에디터 코멘트에 실연당한 친구를 위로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나와 있긴 하는데요. 사실 실연을 당했다기보다는 음, 앙리에트는 실연이 아니지 않나요? 남편이 키스를 거부했으니까요.
음, 아무튼 이 작품도 흥미로웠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우리 죽은 듯이입니다. 에디터 코멘트에도 나와 있는 질문인데요. 사랑하는 사람의 깊은 구멍, 그곳에 들어가면 우리는 무엇을 마주하게 될까요? 그것을 마주하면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저는 이것에 초점을 맞춰서 작품을 읽었는데요. 이 작품의 주인공인 재희와 우경은 채팅 어플로 만난 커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재희의 폰에 아직 채팅 어플이 깔려있는 거를 보면서 좀 무미건조한 연애에 대한 좀 생각을 해보는 우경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재희가 더럽다고 느껴지면 숨을 참는 버릇이 있잖아요. 우경이 재희가 노인분들과 함께 있을 때 티나지 않게 숨을 참는 것을 보게 돼요. 그 이후에 나는 담배를 피거나 머리를 안 감거나 이러면 일부러 좀 거리를 두고 이야기를 합니다. 눈치를 지나치게 많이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작품의 말미에 그런데 말이야 재희야, 혹시 나한테 무슨 냄새 안 나? 이러고 작품이 끝나잖아요. 소름이 쫙 끼치면서 이 다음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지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저는 이 냄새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숨길 수 없는 냄새 이런 거 하면은 가난에 대해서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대표적인 예시로는 영화 기생충이 있죠. 거기서 아무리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가난의 냄새까지는 숨기지 못했던 그런 주인공 가족이 비극적인 일을 벌이는 그런 이야기인 것처럼 우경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가난했으니까 갖고 싶은 걸 가지지 못하는 입장에 줄곧 서 있곤 했으니까 그런 냄새를 잘 맡았어. 진짜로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태도나 행동이 이미 배어있는 거야. 가난을 맛본 사람의 태도가. 그러니까 이건 마음의 가난 같은 건데 생각하기 나름인 거야. 뭔가에 시달리고 그 시달리는 것으로 자기를 계속 낮추는 사람은 그게 드러나는 거지. 자기만의 방과 직업이 있고 남부러울 것 없는 학력을 지녀도 자기가 못났다 못났다 생각하면 가난한 얼굴을 갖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쩌면 우경과 재희가 이렇게 멀어지게 된 데에는 우경의 어떻게 보면 가난에 대한 약간 어렸을 때부터 갖게 된 그런 사고방식과 재희의 냄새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그 두 가지가 잘 맞지 않아서 이렇게 무미건조한 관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열 작품의 후기를 끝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이고요. 점점 말하면서 텐션이 좀 낮아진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잡동산이 사랑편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고요. 다음에 잡동산이 우정편도 이렇게 똑같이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도 함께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